노른자가 탱탱이 살아있는 계란 후라이! 칠 인 대원 먹을 복 터졌네.
막 노른자에서 망고 주스 맛이 나는데요? 막 엄청 달콤한 맛 나요.
어라, 겉보기엔 분명 계란 후라이인데 대체 이 요리 어떻게 만드는 걸까?
노른자를 만드는 것부터 설명해 줄게요.
네.
노른자로는 망고를 많이 사용을 해요. 자, 이제 젖산칼슘을 자, 여기 한번 넣고, 젖산칼슘이 가면 칼슘 입자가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게 돼요. 굳어져 있던 입자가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게 되는 거죠. 네, 알긴산 나트륨을 넣어줄 거예요. 알긴산 나트륨은 물에 녹여주면 액체가 끈적끈적해지는 성질이 있죠.
여기에 망고 주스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?
우와, 점점 더 모아지고 있어요. 요, 옆에서 보면은 되게 신기해요. 우와, 액체였던 게 이렇게 딱 모아지는 것 같아요.
어, 계란이 노른자가 동그랗게 되죠.
네.
동그랗게 되기 위해선 바깥이 굳어져야 되거든요.
네, 그냥 하면은 이게 다 퍼져버릴 수 있잖아요.
그쵸? 근데 굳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이 칼슘과 만나서 굳어지는 성분이 필요한 거거든요. 근데 그 굳어지는 성분이 바로 예, 이게 예, 알긴산 나트륨이에요.
아, 알, 네, 알긴산.
자, 이 알긴산 나트륨에 있는 나트륨이랑 칼슘이 만나면 예, 칼슘이 알긴산이랑 결합을 해서 단단하게 굳게 되는 거예요.
아, 그러면은 그 망고 그 액체가 있는데 그 가두는 거네요?
그런 거죠.
알긴산 나트륨을 푼 물에 젖산 칼슘을 넣은 망고 주스를 넣으면 알긴산 나트륨이 닿는 겉면만 굳어지게 되는데 이것도 분자 요리라고 할 수 있어.
혹시 분자라고 알아요?